호텔은 không được? Khách sạn không được?
Hotel.
Odyssey TV.
Một hai ba. Xin chào.
Xin chào.
안녕하세요. 오딧세이 TV 조실장입니다. 오늘도 내가 저희 직원 하나 섭외해가지고 간단하게 인터뷰 좀 한번 해보려고 영상 켰고요. 그러면 이 친구 이름부터 한번 물어볼게요. Em bao nhiêu là gì?
Em tên Đan.
단이라는 친구고, em bao nhiêu tuổi 하유바 23살의 반이라는 친구예요.
Dạ, 23.
이 친구도 일을 한 지가 năm biết 얼마 된지 한번 물어볼게요. Ở đây năm biết bao nhiêu?
Dạ, 4 tháng.
Bốn tháng 4개월 됐대요. 4개월 된 친구고,
Odyssey.
이 친구도 다 근로계약서 써가지고 일하는 친구들입니다. 저희도 다 일하는 친구들이고 하기 때문에 너무 오해 안 하셨으면 해요. 근데 대신 모자이크나 목소리 변조는 조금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 고향이 어디냐 한번 물어볼게요.
Dạ, Đà Lạt.
그 고향이 달락이라고 하네요. 달락에서 하면 그럼 호치민에 자취를 할 건데, 23살에 자취를 할 건데, 호치민 혼자 사는지 한번 볼게요.
Dạ.
Friend no?
No.
No? Only?
There's only one.
혼자 산대요. And English không sao?
Yeah.
영어 잘한대요. Very good?
No, a little bit.
No? 리비. 영어 잘한다니까 좀 마음이 낫다. <laughs> 혼자 산다는데, Ở đâu? Ở đâu? Quận Quận bốn?
Quận 4. Dạ.
사군에 살고 있대요. 지금 사군에 살고, 그럼 저도 사군에 살아요. 사군에 사는데 저는 와이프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와이프가 있어요. 와이프 요 앞에 있어요. 저기. <laughs> 유튜브 촬영하는 목적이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사군에 살면 집세가 조금 나가기 때문에 생활비가 얼마 정도 들은지 물어볼게요.
30 triệu.
Ở đâu? 뭐, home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Grab bao nhiêu, <laughs>
Ờ, 30 triệu.
Tất cả?
Dạ. Nhà rồi Grab 30 triệu.
야, Home một tháng bao nhiêu인데?
Thôi một tháng 5 triệu.
Năm triệu?
Dạ.
Năm triệu, năm triệu. 뭐 tiền은? Tiền.
Một tháng 5 triệu.
Năm triệu? 뭐 năm triệu, năm triệu, năm triệu. <laughs> Grab은 bao nhiêu인데? Grab.
Grab 2 triệu.
Hai triệu. 그냥 ở đây 드레스는 어?
3 đến 4 triệu.
Bốn triệu. 그 뭐 한 1,500만 동 정도, 그럼 보통 베트남 사람들이 한 1,500만 동, 2천만 동 이렇게 생활비 쓰는 것 같아요. 물론 더 저렴하게 생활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 직원들이 조금 뭐 못 버는 쪽은 아니라서 이렇게 많이 쓰나 생활비 좀 많이 쓰는 것 같다. 나도 그렇게 안 쓰는 것 같은데 <laughs> 나는 돈이 없어서. <laughs> 아, 이거 한번 볼게요. 이상형. 그러니까 진짜 남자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봐야겠네. 남자친구가 있는지.
Chưa.
즉 없대요. 그러면 여러분 조금은 희망 갖고 그냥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Good boy.
Good boy?
Dạ.
뭐 콩대 컴파우야?
Nè.
어다이 궁 컴파우?
Không sao.
Only good boy? 어이, 뭐 싸우이.
Cao. Cao.
까오 해야 돼? 키는 커야 된대요. 어다이는 không sao?
Không sao.
뭐 콩대 không sao?
Bởi vì tôi thích bự.
벙 không sao야?
Nè.
야로이 không sao고? 뭐 bảy mươi tuổi?
No. No, no, no.
<laughs> 그러니까 얘가 뚱뚱하고 못생겨도 괜찮은데 키가 크면 된다 이건데, 그러면 야로이는 그러니까 어르신은 그러니까 70살이면 괜찮냐 이거 물어볼 거냐, 안 된대. <laughs> 그러면 영상 위에까지 나이가 연상이 몇 살까지면 되는지, 얘가 23살이니까
Odyssey.
30 tuổi.
Ba mươi tuổi까지는?
30 tuổi.
그 어디 em hai mươi ba tuổi잖아.
Yeah.
그러니까 năm mươi ba tuổi까지 không sao야?
No.
No? 아, 그 boyfriend가 ba mươi tuổi không sao?
Yeah.
뭔 그 잘생기고 뭐 다 필요 없네. 젊어야 되네. 30살까지는 괜찮대요. 그러니까 7살 차이는 괜찮다는 거지. 얘 이야기로는. 그럼 그렇지. 늙으면 안 돼. 그러면 뭐 물론 저희 쪽에서 일하기 때 한국 사람은 거부하질 않을 거예요. 그 남자친구가 어느 나라 남자친구까지는 가능해요. 너 only 베트남?
À, Vietnam and okay.
응.
All okay.
어다 한국.
한국, China.
한국 không sao. China도 không sao요?
네.
Japan.
Japan okay.
오케이. 한국, 중국, Japan, 캄보디아.
Cambodia no.
No, why? Tại sao?
Ờ,
캄보디아 그 뭐 ba mươi tuổi에 good boy면 <laughs> 안 돼?
tôi không thích Cambodia. À,
<laughs> 왜? 베트남하고 그러니까 중국도 괜찮다고 하는 거 보면 애는 저도 진짜 오랜만에 봐요. 중국도 싫어하거든요, 베트남 사람들이. 그럼 중국도 괜찮고 일본도 괜찮고 한국도 괜찮다. 근데 캄보디아는 안 된다. 아직 한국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한 달 그 남자친구가 얼마 정도 벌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30 triệu.
Ba mươi?
Dạ.
Ba mươi triệu?
30.
3천만 동, 그러니까 한 150만 원?
한국 ở đây 30 triệu không sảu야? 이거 쉬운데? 3천만 동만 벌면 된다는데. 물론 얘한테 갖다 주는 돈이 3천만 동이겠지. 한 달, 그러니까 남자친구 월급이 3천만 동 괜찮다. 이 베트남 직원으로서는, 베트남 사람으로서는 좀 큰 금액이에요, 솔직하게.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3천만 동 번다는 게 좀 힘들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3천만 동이 아주 높게 잡은 거지, 얘가. 높게는 잡았는데 가능하다. 바짝 일하면 가능하다. 남자친구가 그러면 만약에 남자친구를 사귀었다, 네가 남자친구 사귀었다 그러면 첫 번째 선물을 받고 싶은 것은? M, 응.
Phở.
어? 퍼?
Phở.
퍼?
Phở.
퍼?
Phở.
퍼?
Dạ.
남자친구한테 그러니까 같이 첫 번째 받고 싶은 거는 그냥 같이 밥 먹는 거래요. 좀 이상하네. 그럼 남자친구하고 보통 데이트 장소, 그러니까 얘가 이때까지 남자친구가 없었던 게 아닐 거야. 남자친구가 있었을 거야. 그거 한번 물어볼게요.
Odyssey.
지금까지 3명의 남자친구를 사귀었대요. 그럼 보통 데이트 장소를 어디로 할지 한번 물어볼게요.
Rạp chiếu phim.
쇼핑?
Cà phê.
카페?
Quán ăn.
웨잉아? 호텔은 콩득? 카페는 콩득?
Hotel.
호텔 그냥 간다니까. 베트남 애들이 그렇게 쉽진 않아. <laughs> 베트남 애들이 그러니까 호텔 안 갈 수가 있나? <laughs> 맞잖아. 우스갯소리고요. 아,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베트남 사람들이 제일 가고 싶은 여행지. 어떻게 보면 얘도 누구를 만나고 여행을 좋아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에?
Có.
Có? Có 직장? Ở đâu? 예. 베트남.
Đà Nẵng, Sapa, Hà Nội, Nam Định, Thanh Hóa, Nghệ An, Vinh, Huế, Hội An, Hồ Chí Minh, Đà Lạt, Bảo Lộc, Châu Đốc, Tây Ninh.
다낭, 사파, 하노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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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락, 빨밥, 졸업? 뭐라 하노? <laughs> 뭐라 하는지 몰라 알겠어. <laughs> 여기 몇 군데나 갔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Tầm 15 nơi.
부이남? 얘 여행을 좋아했구나. 15군데를 가봤다는 것은 많이 놀러 다닌 거네. 베트남 사람이 보통 그렇게 여행을 할 시간이 좀 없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빡세게 놀러 다녔네, 얘도. 좀 놀았네. 네 학교 어디까지 다녔냐? High school?
High school, no.
Middle school?
Um, Universe.
주니어? 근데 영어를 상당히 잘하길래 영어 발음도 좋고 제가 지금 보는데 영어를 좀 하는 애예요. 하는 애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어요. 이게 베트남이 전부 의무교육이 아니에요. 의무교육이 아니다 보니까 요번에 저희 딸이 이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돈 많이 들어요. 생각보다 돈 많이 들어요. 저도 한국 사람의 이 입장으로서 뭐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 정도 느낄 정도거든요. 초등학교만 가는데 1학년 이제 요번에 들어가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솔직하게 부모들이 경제적으로 힘든 애들은 조금 못 다니는 데가 많아요. 그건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얘는 영어를 잘하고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단하고 뭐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했고 다음 영상에 또 한 번 더 찾아뵐게요. 요번 영상이 짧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호치민 오딧세이 TV 조실장이었습니다. 모타이바 바이바이. 모타이바 바이바이.
Bye bye.